준비한 영상을 한번 보시죠.
지난 오월 이일 대한민국 프로스포츠 역사상 처음으로 화상 미디어데이 행사를 개최한 케이비오. 전국 열 개 팀의 감독과 대표 선수가 화상으로 만나 새 시즌 각오를 알렸다.
안녕하세요. 잘 들리십니까?
이번 케이비오 화상 미디어데이에 사용된 시스템을 개발하고 운영한 곳은 이십 년째 화상회의 기술을 연구하고 있는 국내 일 세대 아이티 기업. 코로나십구로 인해 그동안 작고 한정적이었던 화상회의 서비스 시장에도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네, 서울의 포앤비입니다.
해외 시장에서도 사용자가 늘어나는 상황. 최근 베트남 내무부 역시 이곳에 화상회의 서비스를 도입했다. 이러한 관심은 실적으로 이어지고 있다. 코로나십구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지난 이월부터 문의 건수가 급증했다.
이번 코로나 건이 굉장히 컸습니다. 음, 하던 일은 해야겠고 그렇다고 만나서 할 수는 없겠고 어떤 코로나가 어, 사회 전반적인 그런 그 문화에 어떤 영향을 미쳐서 즉 이 저희 제품을 사용하는 분야가 좀 더 많이 넓어지지 않을까.
기본 메인 페이지에서 발급받으신
코로나십구가 가져온 변화는 기업의 문화마저 바꾸고 있다.
원격에서 하는 이런 부분들이 직접 대면을 해서 했던 것보다 또 여러 가지 유익한 장점들이 또 많이 있어서 어, 요 시국이 지나가더라도 요 화상회의 시스템을 통해서 하는 일들은 별도의 아마 그런 거를 도입해서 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전국경제인연합회에서는 코로나십구 이후 성장할 신산업 이 위로 원격교육, 원격 사무와 같은 화상회의 서비스를 꼽고 있다.